사월 이십이일입니다. 부활의 증인이란 제목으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몸소 그들 가운데 들어서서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어라. 그들은 놀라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유령을 보고 있는 줄로 생각하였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당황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다시피 나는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는 손과 발을 그들에게 보이셨다. 그들은 너무 기뻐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그래서 그들이 예수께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렸다. 예수께서 받아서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나를 두고 기록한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였다. 그때 예수께서는 성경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실 것이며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보아라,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낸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을 밖으로 베다니까지 데려가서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는 가운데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들은 예수께 경배하고 크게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날마다 성전에서 지냈다. 아멘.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모습을 이제 참 본 그들이기 때문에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기가 좀 아주 쉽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고, 그리고 이제 부활을 믿게 된 후에 또 엠마오 도상에서 다시 돌아온 두 제자들, 그들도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믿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같이 있으면서 이제 예수님 정말 부활하셨어라고 말은 그렇게 했는데 아직도 그들 마음 가운데 뭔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걸 아시고 예수님께서 몸소 그들 가운데 들어서서 말씀하셨다. 너에게 평화가 있어라. 샬롬.
사실 죽었던 예수님이기 때문에 평화가 있어라 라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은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평화를 그들에게 빌었어요. 자, 그들은 놀라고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이제 유령 보고 있지 않나, 유령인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물 위를 걸어오시던 예수님도 일전에 갈릴리 호수에서 그는 유령인가 보다 그랬고 놀랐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아니, 죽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살아나서 저렇게 평화가 있어라 샬롬 하고 인사까지 하시지? 유령 아니야? 근데 예수님께서 너희는 어째 당황하느냐? 어째 마음에 의심을 품느냐? 이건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너희들 그 의심을 풀어, 풀어, 풀어줄게 하는 말씀이시죠. 그러면서 이제 손과 발을 보여주시고 이것은 나는 살과 뼈가 있는 거 보니까 나 유령 아니지? 그 다음에 또 손에 있는 못자국, 발에 있는 못자국 봐라. 또 이제 창자국 봐라 하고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너무 기뻐서 좋아는 했는데 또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 그런 반신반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자, 그랬더니 이번엔 예수님께서 먹을 거 좀 주래? 먹을 거 있지? 하면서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잡수세요. 그러면 살아있는 거죠. 유령은 뭐 그런 거 먹을 수 없잖아요. 자, 이렇게 당신이 유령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말씀을 통해서 말씀으로 또 부활하셨음을 이제 입증하십니다. 어, 그런데 이제 성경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그러니까 눈도 열어주시고 마음도 열어주실 때 우리는 성경을 올바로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이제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 기록된 내용이 뭐냐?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 살아나신다. 부활하실 것이며 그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예수의 이름으로 죄 사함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 전파될 것이다. 결국 이제 그러한 일을 누군가 해야 되겠죠. 예수님도 부활 승천하시니까 회개가 모든 민족에 전파되려면 복음을 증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이제 사명을 주시는 겁니다. 이 증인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의 마르티스라고 하는 것을 순교자라고 하는 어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증인이 되려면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 사실상 열한 제자가 다 순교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증인이라고 사명을 주신 후에 그 다음에 나는, 나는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낸다. 성령을 보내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너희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아직 증인으로서 너희들이 하기에는 부족하니까 너희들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힘입어야만 증인으로서 너희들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내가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겠다. 그렇게 이제 약속하셨어요. 그냥 그 다음에 이제 승천하시는 장면이죠. 어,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 그 승천하시는 모습을 본 그들이 예수님께 경배하고 크게 기뻐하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날마다 성전에서 보냈다. 그것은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예수님 다시 예수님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기다리는 그런 상태에서 또 한편으로는 또 마가의 다락방에도 모여서 또 제자도 열두 제자 마띠아를 뽑아서 보충시키고 하는, 그래서 이제 있을 때 열흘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을 때에 그때 성령 세례를 받게 되는 거예요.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는, 그것을 이제 힘입어서 그들이 그 후부터 성령 충만해져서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다 하는, 이것이 이제 우리 초대 교회사의 그 스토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 다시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성경을 깨닫게, 깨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기도하고 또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때 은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